안녕하시렵니까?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너 니콜.
솔입니다.
자, 오늘은 가슴 이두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이랑 이두 운동은 특히 여성분들이 등한시하기 쉬운 운동 중에 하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슴 운동은 거의 하지 않는데 오늘부터 열심히 하려고요. 같이 해보시죠. 가슴은 커지진 않아요. 좀 처진 가슴을 up시켜주고 이렇게 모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슴과 불화가 따로 노는 현상을 약간 방지시킬 수 있어요. 가슴 근육이 위에서부터 채워지면서 겉으로 봤을 때 봉긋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슴 운동은 필수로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근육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편식하시면 안 됩니다. 겨드랑이 살을 조금 없애주는 운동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체스트 프레스. 가슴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한번 해봅시다. 자, 기구 세팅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뚜껑을 열어요. 밴드를 두 개를 손잡이가 바깥쪽에 오게끔 맞춰주시고 길이를 딱 맞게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덮어요. 누워요. 베개로 누워주시고 손잡이를 <laughs> 아, 뭐야, 상전이요. 양손으로 밴드를 잡아주시고 팔은 바닥에서 살짝 띄워주시고요. 그 다음 양 주먹을 만나게 해주세요. 다시 내렸다가 내릴 때도 확 푸시면 안 돼요. 이완이 중요합니다. 닿기 직전에 다시 올려주고 다시 내렸다가 팔 각도는 구십 도에서 밀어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윗 가슴에서부터 겨드랑이 요 라인에 힘을 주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힘을 줄 때 호흡을 뱉고, 그래서 잘못된 동작을 보여드리면 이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경우 자극이 아주 똥이죠.
어, 목 짧아져요.
<laughs> 그래서 어, 어깨랑 귀는 멀리 떨어뜨린 상태를 유지를 해주고 그리고 힘을 한 번에 훅 풀어봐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근자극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관절이 상합니다. 팔 바깥쪽에도 자극이 들어가죠. 그래서 팔뚝살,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삼두 운동도 같이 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운동 체스트 프레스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운동은 체스트 플라이. 팔을 넓게 펼쳤다가 만나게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밴드를 잡아주시고 팔을 쭉 펼쳐봅시다. 모아요. 끝이에요, 이게. 너무 쉽죠? 다시 펼쳤다가 이때도 마찬가지 바닥에 툭 내려놓으시면 돼, 안 돼?
안 돼요.
네, 안 되죠. 어, 너무 귀엽네. 팔꿈치는 살짝 굽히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 얘는 가운데, 손이 좀 이상한데? 가운데로 가슴을 <laughs> 모아주는 느낌이거든요. 싹 끌어가지고 모아주는 느낌을 가지고 근육에 집중해서 팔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프레스보다 외려 이게 조금 더 힘드실 수 있어요. 왜? 멀어지거든, 팔이.
마찬가지 얘도 어깨 멀리 우아하게 보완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슴이 막 마술처럼 마법같이 커지지는 않는다는 거, 너무 기대하지 마시라는 거. 체스트 플라이 동작이었습니다. 동작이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하기 쉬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동작은 푸시업의 변형 트위스트 푸시업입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오늘 진짜 난리 난다. 기대라. 옆으로 누워주세요.
그건가?
아, 옆으로. 이 발 뒤꿈치가 엉덩이 선이랑 딱 맞게끔 다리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밸런서를 내 몸 가까이 두고 위쪽에 있는 팔의 손으로 이렇게 밸런서를 짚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밀어서 일어나. <laughs> 어. <laughs> 버티면서 내려가기. 다시. 그, 어, 나보다 잘 일어나는 것 같은데? 역시 몸이 가벼워서 그런가 봐.
어, 옆구리 오실 수 있으니까 꼭 옆구리 스트레칭 후 부탁드립니다.
어, 지났어요?
<laughs> 네. <laughs>
너무 힘들면 양손으로 누워요. 어, 그 다음 밀어. 그러니까 몸을 살짝 비틀어서 어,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 해주시면 딱 여기 겨드랑이 힘이 들어가는 게 확 느껴질 거예요. 어, 봐. 불끈불끈하잖아 지금. 확실히 근데 한 손으로 하는 게 자극이 확 오죠. 개수를 적게 하더라도 그러면 한 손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눌러줘요. 둘, 하나. 오, 두 개만 더. 오케이. 똑같이 반대쪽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힘들어, 내가 봤을 때. 팔도 많이 쓰고 이두, 삼두랑 여기 장난 아니야. 시. <laughs> 집에 누가 있으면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약간의 반동을 써도 되지. 반동을 써서 일어나봐. 시작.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자세를 막 크게 잘못된 자세보다는 손의 위치가 중요해요. 가까이 짚으셔야 돼요. 가까이. 어, 여기에 힘 딱 주는 거예요. 어, 아래쪽에 힘을 딱 줘서 밀어. 시작. 으악! 어, 그래서 발을 살짝 이렇게 했다가 <laughs> 하시면 훨씬 더 쉽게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이 정도면 다리 운동 아니냐고. 한번 나와봐. <laughs> 장난 아님. 요거 다리 차서 열 개 하는 것보다 요거 한 세, <laughs> 세 개만 해도 일어나.
이거 한 세 개.
기다려.
하나, 둘, 셋.
<laughs> 와, 요 세 개만 해도 자극이 확 오네. 겨드랑이 살은 없어질 것 같아. 진짜 없어질 것 같은데. 마지막 운동, 이두 운동입니다. 아, 늘 얘기하지만 팔 운동을 한다고 해서 팔이 두꺼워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처진 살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팔뚝살 바깥쪽을 빼고 싶은데 여기만 운동한다고 해서 팔이 전체적으로 핏해지진 않아요. 슬림해지진 않고 같이 해줘야 돼요. 안쪽이랑 바깥쪽을. 그래서 오늘은 안쪽 이두 운동입니다. 굉장히 쉬워요. 밴드를 잡고 팔의 상부는 여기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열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딱 라인 맞춰서 일자로 딱 맞춰주시고 팔을 접어요.
음, 풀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풀어요. 손목이 이렇게 꺾이지 않게끔 해주시고 팔꿈치가 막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면 팔 운동이 아니라 어깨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여자분들이 운동할 때 이렇게 벌리면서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모으세요? 그런 경우도 있어. 여기 배에다 걸쳐가지고 막 이렇게 아 이건 뭐 이도저도 아니에요. 이도저도.
남자분들 무게 들고 막
그러니까 막 정확한 자세로 했을 때 가장 멋있고 가장 아름답습니다. 어, 그렇지, nice. Good이야, good. 이게 조금 느슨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더 짧게 잡으시면 돼요. 어, 접었다. <laughs> 표정 바로 바뀌었어. 짧게 짧게 자극을 주는 방법도 손바닥 이렇게 펴봐요. 어. 그러면 이제 자극이 훨씬 더 세게 들어오거든요. 고립시키는 거지.
반대로
어. 오. 근데 여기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 계속 반복적으로 패턴을 좀 다르게 해주시는 것도 효과랑 그리고 자극을 조금 다르게 올 수 있게 하는 <laughs> 방법이거든요. 이두 운동을 꼭 해주셔야지 다른 운동 하실 때도 얘를 부동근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 살은 사실 이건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대부분 부유방이라고들 알고 계시는데 부유방과 겨드랑이 살의 개념은 조금 달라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했는데 불구하고 여기가 안 빠진다. 그리고 약간 몽오리가 져 있다, 딱딱해진다, 통증이 있다 하면 이건 부유방이고 느낌이 좀 이상하다 하면 병원을 찾아주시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유전적인 경우도 있고 이 유선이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자라면서 여기가 퇴화가 돼야 되는데 이 유선이 퇴화가 안 되고 계속 남아있으면 그게 부유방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제 통증이 있는 분들은 꼭 병원 상담을 해주시고 불편함이 없으면 어, 겨드랑이 살이랍니다. 겨드랑이 살이 또 생긴 이유 중에 하나는 잘 안 써요. 안 쓰니까 지방이 쌓이겠지. 근데 오늘 했던 운동들은 다 이쪽을 쓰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해주시면 빠집니다. 저기 여기 잡고 있어. <laughs> 그래서 체크를 잘 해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하체에서 노폐물이 쌓이는 곳이 이 서혜부 라인인데 상체에서 노폐물이 가장 많이 쌓이는 곳이 겨드랑이에요. 상체에 약간 쓰레기통의 개념이랄까? 이게 나쁜 것들이 다 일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방지할 수 있는 게 겨드랑이 치기. 그래서 매일 이백 번 정도를 주먹으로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살 쳐갖고 되지도 않아.
어우.
그래서 여기가 통증이 좀 심하다, 여기 볼록한 부분이 많이 튀어나와 있다 하면 노폐물이 그만큼 많이 쌓여 있는 거기 때문에 자주자주 해주시면 요 선 있죠? 어깨선이라든지 요 목선이 되게 예뻐져요. 겨드랑이 딱 아! <laughs> 누워서 자기 전에 이렇게 쳐주시면 혈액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림프절이기 때문에 림프순환이 잘 돼야 노폐물이 안 쌓여요. 노폐물 쌓인 것도 림프가 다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림프가 팡팡 나오게끔 이렇게 쳐야 된다니까.
효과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매일매일 겨치기, 내 겨드랑이를 아끼지 말고 막 대해주시면 이 상체 순환에는 어마어마한 효과를 줍니다. 등살이 많은 분들은 특히 내가 등 운동하고 살을 빼는데 여기가 유독 안 빠진다 하면 백 퍼센트 꽉 막혀 있는 거야. 결을 그냥 빡 뚫어주시면 아름다운 상체 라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편은 니콜쌤의 아주 빡센 상체 운동 그리고 아주 터프한 겨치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laughs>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겨치기. <laughs> 바이.